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십이월 달 별자리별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비포 타로카드, 모건 그리어, 애프터 타로카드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십이월 달 천칭자리 분들은요, 우선 이번 달에는 굉장히 큰 결심을 해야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크게 결정을 하거나 아니면 무언가 판단을 해야 한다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연말이어서 뭔가를 마무리 지어야 하는 달인데 그것과 맞물려서 큰 결정을 하셔야 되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돈들이 이제 들어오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떤 금전적인 큰 이득이 있거나 한 건 아니지만 아주 평범한 그런 일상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무언가 끝내고 완료 짓고 상황을 벗어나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황적으로 봤을 때 뭐 공부하시던 게 끝나는 상황, 시험을 치셔서 더 이상 공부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거나 포기를 하거나 공부하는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네요. 만약에 내가 더 이상 힘들어서 이 공부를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셨거나 아니면 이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얻을 게 없다는 생각이 드셨다고 한다면 카드에 나와 있는 조언은 그만두어도 된다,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나옵니다. 가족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오랫동안 희망하는 것들, 어, 바랬던 것들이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새로운 어떤 목표를 세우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은 어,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 크게 특별히 뭐 나쁜 점이나 안 좋은 점은 없으신데요. 두 분 사이에 현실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있어 보입니다. 물론 안정적인 생활, 아니면 안정적인 관계, 어, 확신을 줄 수 있는, 뭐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징표, 이런 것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 때 그런 징표가 될 만한 물건들을 주고받는 그런 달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특별히 안 좋거나 힘들거나 이런 건 없으신데요. 몸이 차서 오는 그런 병들에 대한 거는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이기 때문에 신체 온도를 유지하시는데 좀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으면 이제 감기라든지 그런 유행성 질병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을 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 달에는 배우자의 관계가 좋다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에 우리가 만났을 때 그런 기분, 처음에 이 사람과의 만났을 때 아주 이 사람이 마음에 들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런 마음이 들게 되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관계가 매우 좋은 그런 한 달이 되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소송이나 싸움, 어떤 그런 법적 분쟁 같은 거를 겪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금전과 관련된 소송이나 문제라고 한다면 더더욱 이번 달에는 해결을 보기가 힘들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문제적 상황이 금전과 관련된 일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고 가족들한테까지 뭐 손을 빌려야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번 달 안에 뭔가 해결을 보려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보단 상황을 좀 지켜보시고 뭔가 변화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방법을 찾아보시고요. 내가 혼자 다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드신다고 한다면 어, 주변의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여행 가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 여행 가는데 있어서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철저한 계획 잘 잡으셔서 여행 갔다 오시기 바랍니다. 일적인 부분에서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일로 인해서 후회하거나 뭔가 절망하거나 손실이 있거나 이런 일들이 보여지는데요. 판단을 잘못해서 내가 했던 행동들이 지금의 어떤 상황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황적으로 봤을 때 이 과거 상황에서 지금 현재가 아닌 과거 상황에서 어떤 문제의 판단을 잘못 내리신 것 같은데요. 지금이라도 상황을 고쳐보려고 한다면 충분히 고쳐볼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신다고 하시면은 너무 감정적으로 대하지 마시고 일을 차근차근히 풀어보도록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상황이 빠르게 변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한 단계 한 단계 단계별로 풀어나가신다고 한다면 충분히 상황은 해결하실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서둘러서 해결하지 마시고 어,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친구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주위에 아프거나 힘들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카드가 보이는데요. 어렸을 때 친구나 지금까지 연락이 잘 안 됐던 친구들이라 하더라도 이번 달에는 조금 연락이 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그 연락을 통해서 내가 즐거움이나 행복감을 갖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만나서 얘기는 해보시되 뭔가 부탁을 받는 일이라든지 뭔가 해결해 달라는 그런 얘기가 오고 간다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그 상황을 내가 해결해 줄 수는 없는 그런 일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 일을 해결해 주거나 도와주는 데 있어서 내가 손해라든지 안 좋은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친구들과의 상황은 그냥 들어만 주시고 얘기를 들어만 주시고 내가 해결해 주려고 무언가 노력을 하시는 거는 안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십이월 달 천칭자리 분들의 전체 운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뭔가 크게 결정하실 일들이 있으신데 이 일은 아마도 그 일과 관련된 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시고, 만약에 공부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학업에 대한 지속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셔야 하는 그런 달인 것 같아요. 꼼꼼히 잘 따져보시고 신중한 판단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천칭자리 분들의 전세 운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